20대 이상의 자식을 둔 부모들에게 질문 드려요. 질문 제목 보면 거창한 거를 물어볼 것 같지만 별거 아닌 질문이에요. 저는 30대 초반인데요. 어렸을 때 이런 얘기를 부모님께 들었어요. 커서 부모가 뭘 안 해줬네 하면서 탓하지 말고 지금 해줄 때 하라 이런 거요. 예를 들면 공부 같은 거예요. 이거는 어떻게 보면 부모가 공부를 시켜줬으면 그거 스스로 그것을 거부했으니 자신 탓이라는 거잖아요. 또 이거는 상반되게 자식이 잘못되면 부모가 잘못 가르쳤다고 하잖아요. 이거는 부모 탓이라는 의미고요. 물론 두 경우 온전히 한쪽 말만 잘못은 아니겠지만 그래서 드리는 질문인데 학벌이나 이런 거 말고 사람이 성인이 되었을 때 어떤 인성을 갖는다거나 성격을 갖을 때 이건 누구의 영향이 클까요? 부모일까요? 본인 스스로일까요? 아니면 천성? 아니면 부모를 포함한 주변 모든 것들, 아동 심리학이나 가정 심리학 같은 거 그런 얘기 말고 누군가의 자식으로 어린 시절을 보내고 누군가의 부모로서 자식을 키워본 경험상 어떤 게 큰 것 같나요? 난 해준 게 없어서 알아서 잘 컸다 하면서 그 눈물 글썽거리는 그런 미안함이 담긴 말뿐인 얘기고 진짜 어떤 게 큰 것 같나요? 환경? <laughs> 그러니까 성인이 갖는다거나 성격을 가질 때 이거에 성인이 되었을 때 어떤 인성을 갖는 거나 성격을 가질 때 이거에 누구의 영향이 크냐고요? 사실 주변 환경의 영향이 정말 큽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성인이 딱 되었을 때까지는 일단 보호자에 대한 그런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성인이 딱 되었을 때 그때 이제 인성이나 그런 거를 누구의 영향이 크냐 뭐 그런 거를 생각해 볼 때 사실 부모님의 영향이 어느 때부터는 받고 그 뒤에 이제 청소년기나 그럴 때쯤이 되면은 솔직히 자신의 영향이 좀 더 커지거든요. 그러니까 자신이 이제 부모님에게 받은 가치관을 가지고 이제 그 가치관이나 생각을 가지고 이제 초등학교나 그런 데 들어와서 그 생각으로 이제 학교 생활을 하면서 주변의 환경에 영향을 받고 사회생활을 영향을 받고 이런 식으로 이제 성장해가는 편이죠. 이제 새로운 가치관을 막 생기고 이제 친구에 관한 막 우정이라든가 막 그런 다른 사람에 대한 가치관을 가지고, 그리고 이제 성인이 딱 되었을 때쯤엔 이제 또 그때도 성격이 생각보다 자주 바뀌어요. 이제 인성을 막 바꾸고 성격이 막 바뀔 수가 있는데, 아마 성인이 되기 전까지는 부모랑 이제 친구나 주변 환경 영향이 좀 많이 클 겁니다, 아마. 일단은 제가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건, 학생, 초등학교 원이나 전까지는 원래 인성이나 성격은 자신이 자란 환경에 따라 달라지게 되는데, 그것도 시기마다 차이가 있습니다. 전까지는 부모님의 교육을 받고 자랐기에 부모님의 영향이 있고, 유치원이나 초등학교 들어가서는 친구랑 선생님 등 사회의 영향을 받기도 받는 게 크고요. 중고등학교부터는 친구랑 지내는 시간이 님도 주고요. 중초등학교 때 친구랑 지내는 시간이 많아지고 길어지다 보니 그때는 사회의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어느 정도 받고 받습니다. 다른 사람들이랑 게다가 접어들면 더욱 부모님의 영향이 받기 싫어져서 사회의 영향을 더욱 크게 받아요. 물론 성인이 돼도, 이런 거 적지 맙시다. 그리고 성인이 돼서 되면 이런 자신이 환경에서 받은 영향이 인성과 성격이 되는 겁니다. 물론 성인이 된 후에도 바뀌거나 할 수 있지만 아마 부모님의 해준 게 없다라는 생각은 아마 학생이 되고 나서 보니 거리가 좀 생기고 해서 그런 생각이 있어. 부모님은 자식을 이해해주지 못한다는 생각에 말이라도 하시는 거라고 됐습니다.